티케이에서 바라보는 정치, 티케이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TK광장의 결투입니다. 정치와 지역 현안을 정조준하는 두 분이죠. 빈틈없는 타격감을 갖춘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정해용 위원 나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 발전은 국민의힘이 책임지겠습니다. 정해용입니다.
네, 날렵하게 야심을 깨우는 강력한 화력을 장착한 분이죠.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대구 민주당을 발전시켜 주시면 대구가 발전합니다. 강민구입니다.
네, 대구의 발전을 염원하는 두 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내용부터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메가시티, 이제 국민의힘이 김포시의 서울 편입론을 시작으로 메가시티 구상을 띄우면서 논쟁이 확산하고 있는데, 자, 국민의힘이 생각하는 메가시티의 필요성 어떤 건가요?
어, <clears throat> 우선 이제 이 논의가 나온 배경을 보시면, 어, 예, 뭐 김포시가 교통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뭐 그런 가운데 이제 어, 경기도지사께서 또 경기 북부 분리까지 이야기 나오면서 어, 여러 가지 방안들이 거론되는 끝에 이제 김포시를 서울시에 편입해서 어떤 이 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또 이 주민 편의성을 좀 현실적인, 현실적으로 김포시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서울시랑 뭐 다를 바 없거든요.
네, 교통 문제 아닌가요? <laughs> 네.
그래서 경기도로 쪼개지기보다는 합쳐서 좀, 어, 이 통합을 하자 이런 제안을 했고, 아마 뭐 김포시장도 어제 이제 오세훈 시장과 함께 이제 저 뭐 연구단체도 만들고 연구를 하자라고 했고, 시민들도 대체로 많이 환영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이게 김포시를 시작으로 이제 인근 지역도 우리도 좀 포함시켜라 이렇게 하는 분위기라서, 그래서 이게 불이 붙었죠.
너는 할 것 없이 다 이제 서울로 가, 가겠다 그러는데. 네.
사실 어 뭐 서울시를 뭐, 음, 뭐 끝없이 확장하자는 그런 계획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서울권역에 생활하시는 분들이 이 경기도라는 곳으로 행정구역이 변경, 이 분리돼 있으면서 느끼는 불편함 이런 걸 한번 해소하자, 뭐 그런 차원에서 한번 행정구역 단위 전체를 한번 놓고 어 한번 생활권, 생활권대로 재편해보자.
생활권 위주로 재편을 해보자.
그런, 예, 예.
그 와중에 메가시티라는 구상이 나왔다.
그래서 이제 지방도시도 뭐 그러면 유시티 해가지고 이름으로 어 지방도시들도 그렇게 권역별로 묶어서 좀 중심도시를 중심으로 어 발전하는 그런, 예, 만들어 보자.
여러 메가시티를 만들어보자. 그게 국힘의 이제 큰 구상이다.
뭐, 예, 그런 계획입니다. 예.
얘기해 주셨는데.
예, 이번에 그 김기현 대표와 국힘은 똥볼을 세게 찼다.
네.
헛발질을 엄청나게 크게 하고 있다. 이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책은 대한민국을 서울민국으로 만들겠다는 이런 정책이에요. 지금 총선용으로 꺼냈는데 이게 문제점이 엄청나게 도출되고 있어요.
어, 네.
지금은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갈등의 시대거든요. 어떻게든지 비수도권의 발전을 요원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지금 대구를 비롯해서 우리 십칠 개 광역시도 수도권 빼고 말입니다. 다 요원하는데 이 엉뚱한 발표를 떡해서 국민 혼란을 부추긴단 말이에요. 오죽하면 국민의힘 김태흠 충남지사도 김포시 서울 편입보다 권역별 메가시티가 우선이다. 서울은 지금도 빨대다 이렇게 얘기했고 또 국힘의힘 인천 유정복 시장도 서울 편입은 불, 실은 불가능한 정치쇼다. 당장 멈추는 것이 국가와 국민에게 좋겠다라고 했어요. 제가 이걸 우리 군위군 편입을 쭉 지켜봐 왔는데 군위군 편입도요.
네.
그 이만 삼천 명이거든요. 여기도 군위, 군수, 군위, 군의회, 대구시장, 대구시의회, 경북도지사, 경북도의회 수많은 절차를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경기도의 김동연 지사는 대국민 사기 코미디다 이렇게 반대 딱 하잖아요. 이거는 너무 표를 의식한 총선형 포퓰리즘이다 이래 생각을 하고요.
네, 강 위원장 말씀 들으니까 이제 당내에도 이견이 있, 있는 걸로 보이네요.
어,
국민의힘 당내에도.
엄청 있죠 지금.
아니요, 뭐 일부 있긴 있는데요. 이게 어, 지금 이 논의가 나오고 난 뒤에 뭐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서 행정구역 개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본격화되고 있어요.
네.
사실 어, 이런 행정구역 메가시티라든가 이런 행정구역 개편안들이 하루 이틀 전에 나온 건 아니에요.
음, 네.
왜냐하면 뭐 과거에 한 이십 년 전부터 전국을 어, 광역단체 말고 일반 중소도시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육십만씩 묶어가지고 뭐 그런, 그런 어, 행정구역 단위를 그렇게 개편을 해야 어, 지방 자족 시대가 열린다라고 했는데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죠.
그 얘기가 나온 건 좀 꽤 시간이 흐른 거고. 네. 음.
그냥 넋놓고 있었고, 그리고 어, 수도권 중심인데 김포가 서울로 들어간다고 해서 수도권이 더 강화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살 길을 좀 찾아가지고 대구도 지난 뭐 이미 삼 년 전에 이제 어, 유보, 유보되기는 했지만 이제 대구 경북 통합 문제라든가 또 경상과 대구 통합 문제 뭐 이런 것까지도 나오고 있죠.
이 논의가 나왔었죠. 네네네네. 네. 네, 이번 이제 네, 메가시티 구상을 보고 어떤 저희 기자가 군위가 쏘아올린 공이 아니냐 <laughs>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홍준표 대구시장은 이제 이거 시대에 역행하는 정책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과연 이게 우리 지역에 영향을 주겠냐, 이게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비수도권 지역까지 논의가 확장이 될 수 있느냐, 이 부분 어떻게 보시나요?
예, 지금 수도권이 경기도, 경기도, 서울 이거를 수도권이라 하잖아요.
가능성. 그쵸.
이게 인구가 대한민국의 오십 퍼센트가 넘어섰어요 지금.
오십일 퍼센트. 네네.
오십일 퍼센트 넘어섰는데 또다시 또 서울공화국을 만들겠다는 이 정책은 홍 시장마저도 이번에 정확하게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이야기하고 여론도 반대가 대충 보면요. 여러 여론조사 기관에 있지만 반대가 한 육, 찬성이 한 삼 정도 돼요.
그래서 어, 또 이게 부울경도 메가 부울경 특별연합 해가지고 이명박 정권부터 박근혜 정부를 거쳐서 문재인 정부까지 어느 정도 얼개가 다 갖춰졌는데 지난 지방선거에 의해서 국힘의 울산시장 경남도지사 쭉 되면서 재정경비만 지출될 뿐이다.
네. 유-, 어, 메가시티 하려고 했죠. 네네. 없어졌죠.
옥상옥이다 하면서 경남도의회 울산의회에서 또 그리고 부산시의회마저도 부울경 특별연합규약 폐지안을 의결하는 바람에 모든 것이 이게 폭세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메가시티가 확산되기가 어렵다.
이거 지방은 이런 걸 해야 되고 서울은 조직론에 있어서 너무 집중이 돼 있으니까 분할을 시키는 게 맞아요.
네. 음.
경기도 같은 경우는 김, 김동연 지사처럼 경기북도 경기남도로 나누, 나누고 좀 힘을 빼야 된단 말이에요.
북부. 네.
너무 집중화돼 있으니까. 그거를 안 하고 또다시 여기에 더 힘을 실어주겠다는 거는 아
근데 이제
근데 그게
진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서울이 메, 네.
아니 위원장님 생각이 좀 민주당의 공식 입장은 아니죠.
모르겠어요. 예.
그 아니 저 <laughs> 이재명 대표도 지금 입장을 말씀 못 하잖아요.
아니 민주당 입장하고 대구 민주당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 논의 자체가 지금 이제 수도권에서는 지금 핵폭탄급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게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이 본인은 생활은 서울에서 저 활동은 서울에서 하고 잠만 베드타운에서 자는 이런 상황을 어떤 식으로든 정리를 하자는 거고, 어, 그런 부분에서 제 생각에는 어, 경기도와 서울이 둘이서 뭐 나누어 살든 합쳐서 살든 그건 이런 논의가 있을 때 우리도 그 여파를 받아가지고 지방 발전 계획을 좀 수립을 해야 된다.
대구 경북 통합이라던가 부울경 통합이라던가.
예, 예. 이거 뭐 우리가 거기에 뭐 밤나라 배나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두, 두 마디를 더 보태고 싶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수도권 일극화 체제가 되는데 대구 열두 명 국회의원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도 말 안 하고 윤재옥 원내대표는 여기 찬성을 하고 있어요.
네. 음.
또 용산에도 한마디 하고 싶은데 이렇게 중차대한 국가 시책을 강 건너 불구경하고 있듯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한번 던져보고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뭐 옛날 우리 어릴 때처럼 이기는 소 우리 소 이런 식으로 정책해서는 안 됩니다. 정리를 쫙쫙 해줘야 되거든요.
네, 이런 시각들이 아마 이게 정치적인 전략이 아닌가라는 시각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 혁신위 얘기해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제 총선 시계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네, 네.
혁신위원 계시네요 지금.
네. <laughs> 자, 인요한 혁신위원장 내일 대구를 방문한다고 하는 내일 일정 어떻게 될까요?
<laughs>
예, 내일 이제 아침 아홉 시 반에 이제 경북대학교에서 이제 경북대학교 학생들 또 뭐 청년들 만나서 간담회를 이제 개최하기로 예정.
네. 네.
예, 예.
청년 간담회 개최 예정이 있고요.
예, 예. 어, 뭐 그리고 뭐 그 이외에 특별한 일정은 없습니다. 이제 청년들 만나러 이제 와서 예.
뭐 홍 시장을 만난다거나 이런 일정은 없나요?
홍 시장은 만난다는 이야기는 있는데 확실하게 지금 이제 뭐 통보된 바는 없는데요. 아마 뭐 접촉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뭐 어떤 걸 해야 된다고 보세요? 인요한 위원장이 내려와서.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되고 일 호 혁신안이 홍준표 시장 이준석 대표 이제 징계 취소 이거고 이 호 혁신안이 현역 평가 후 이십 퍼센트 공천 배제, 그리고 원정수 세비 감축이랬잖아요.
사면, 네. 네.
그리고 보탠게 낙동강 하류 세력 뒷전으로 물러나라. 삼선 이상 수도권 출마하라. 이렇게 했는데 이 중에 이분이 하신 말씀 중에 제가 볼 때 맞는 말도 있고 틀린 말도 있어요.
어, 네.
좋습니다. 뭐 낙동강 하류 세력 뒷전으로 물러나고 수도권으로 가라 이런 말은 맞는데 지금 또 다른 의원 정수는요. 미국 빼고는요. 국회의원 수가 우리나라가 국민 대비 적어요.
음, 네.
그래서 일부는 조금 십 퍼센트 정도 증액해야 돼, 증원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예, 증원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이 이런 분을 하는데 하여튼 혁신안을 쭉 내놓았는데 내일 뭐 홍 시장 안 만나겠습니까?
아, 감축이 아니라 증원을 해야 된다.
홍 시장도 뭐 만나서 뭐 마이너스 되는 거 없잖아요.
내일 혁신안 발표가 또 있겠죠?
같이 배석하시겠네요.
아니요, 아니요. 혁신안은, 혁신은 논의를 하는 거고요.
어, 네. 논의만 있나요? 네.
내일은 이제 우리 삼, 세 번째 이제 그 주제가 다양성, 이제 청년, 여성 이런 분들을 좀 다양하게 우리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자 뭐 이런 방안을 하는데 특히 이제 대구에 와서 지역의 지방대생들의 또 어떤 어려움, 또 대학생들, 청년 대학생들의 어려움 이런 부분들을 좀 듣고 그분들의 목소리를 좀 경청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또 경청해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지난주에 위원장님 안 나오셨잖아요.
아, 예.
그 이유가 뭡니까? 국회 다녀오신 거 아닌가요?
예, 국회 갔다 오는 이야기 전에 인요한 혁신안은 제가 이게 실행 가능성이 낮다 생각해요.
네. <laughs> 삼 호 혁신안이요?
왜냐하면 예, 아니 일, 이, 삼, 오 다 용산과 교감하면서 이 혁신을 내놓으면 아, 실행 가능성이 있다 이래 싶은데 지금은 이 교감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일, 이, 삼 다요?
아니 용산하고 교감, 교감한다 그러면 또 저 조종당하고 있다 그러실 거고 <laughs> 그 뭐 근데 이 지난번 뭐 민주당의 혁신이보다는 아마 더
그래서 반짝 주문 받을 뿐이다. 예,
윤 위원장의 행보를 네, 저희가 한번 소통을 할 수 있는지 네, 네,
혁신적으로 열심히 잘, 예, 잘 할 거라고 좀, 좀 응원해 주세요.
예,
응원을.
너무
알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응, 좀 응원해 주세요.
맞는 말도 하고 계시니까 응원할게요.
국회, 네, 네, 저희 예산위, <laughs> 예산 문제, 네.
네.
예산을 하기 위해서 지난주 화요일 날 시월 삼십일 날 제가 국회를 방문해서 여러 위원들을 만나 특히 서삼석 예산결산특별위원장을 만났고요.
서 위원장, 네.
예, 그분이 사돈댁이 우리 대구 수성구라는 것도 알았고 김문기 국토위원장님은 부인이 대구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인연을 총동원해서 좀 예, 예, 대구 예산 좀 주이소 하면서 내가 간청했고요.
그래, 좋은 소식 기대해도 될까요? 네. 네.
김종민 정무위 간사, 이병훈 의원 문체위 예산소위 의원도 만났어요. 근데 예결위 간사가 국힘은 송, 송,
어, 네. 네.
송언석 의원.
송언석 의원인데 우리는 강훈식 의원인데 이분이 민주당 의원 한 명도 없는 대구에서 이렇게 애쓰는 게 감명받았다. 대구에서 광역단체장이나 기초단체장 아, 오시면 아무리 바빠도 내가 만나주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예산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또 모레 십일월 구일에도 김성주 의원, 박정원 정책위 의장, 이개호 의원 또 만나러 또 국회 갑니다.
네. 아.
여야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산 확보를 위해서는.
아, 그렇습니다. 이제 경북이 국회 캠프까지 또 차렸더라고요.
네네.
지자체들이 다 이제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지역 의원들과의 공동 대응이 좀 이루어지는 거겠죠? 이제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예, 예. 뭐 아니 우리 저 강민국 위원장께서 저렇게 또 민주당에서도 이렇게 올라가서 발벗고 나서 주셔서 고맙고요.
네. 발벗고, 네. 네.
어, 뭐 우리 대구시는 항상 그렇게 해왔다시피 이 지역 국회의원들 사무실에 이번에는 이제 양금희 의원 사무실에서 이제 캠프를 차리고 또 뭐 경북은 또 송언석 간사가 계시니까 그쪽에 차려가지고 총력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차려서. 음.
아마 어 작년보다 한 이천삼백억 정도 좀 적게 반영이 됐는데요. 어, 그 부분은 저희들 뭐 통상적으로 보면 예결위 마지막 이제 계수조정 과정에서 좀 더 넘어설 수 있도록 뭐 열심히 뛰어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지금 분위기가 다 감축하는 분위기니까 그래도 이것만큼은 꼭 살려야 한다는 예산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우리 지역에.
우리 지역은 지역화폐 예산하고 연구개발 알앤디 예산을 꼭 확보를 해야 됩니다.
지역화폐,
지역화폐는 대구페이라고 그러잖아요.
대구로페이, 네.
이게 엄청나게 작년에도 전액 삭감했는 걸 민주당에서 사천칠백억을 삭감했는데 삼천오백억 정도를 확 살려가지고 이래 잘 썼잖아요. 그래서 이걸 꼭 살려야 되고 또 그 알앤디 예산은 어 이조 팔천억 정도가 되는데 대구 분담금이 계속 줄어요.
알앤디, 네.
육 점 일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줄어 있는데 이거마저 삭감됐는데 어떻게 하든지 살려가지고 연구개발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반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 오이시디 국가의 십 대 경제 대국이 된 것도 이 연구개발을 열심히 해서 됐는데 이걸 삭감하면 어쩐단 말이에요. 말이 안 됩니다.
어, 네. 대구로페이와 알앤디 연구 예산 꼽아주셨고.
음, 예, 뭐, 뭐 대구로페이에 대해서는 뭐 우리 당론이 또 그렇고 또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면 또 대구시가 부담해야 될 돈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건 조금 뭐 저는 좀 유보적인 생각이고, 어, 에이아이 로봇 글로벌 혁신 특구라든가 아까 이제 막 같이 알앤디 예산인데요.
음. 네.
지능형 반도체 개발 실증 지원 사업이라든가 이런 알앤디 예산이 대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이제 그 오 대 신산업 뭐 이 부분하고 연결이 되니까 좀 꼭 해야 되고, 특히 이제 그 대구 티케이 신공항 관련해서 예산을 백 퍼센트 다 받아내야 내년에 어 이제 제대로 된 사업이 시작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신산업 관련. 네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자, 국민의힘 어제 총선 기획단 구성했고 이보다 먼저 총선 기획단 출범식 민주당은 어제 첫 회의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논의가 있었습니까?
예, 조정식 사, 사무총장이 총선기획단장이 되셨고 민행, 유능한 민생정당, 청년과 미래 세대에 대한 문호 개방, 실력성, 실력과 도덕성을 겸비한 인재 발굴 등을 해서 어, 출범을 했, 했습니다.
네. 네.
그 와중에 어, 우리 박병선, 육선하신 대전의 박병선 전 국회의장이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고 이, 이것은 벌써 우상호 의원, 오영환 의원에서 민주당은 벌써 불출마 의원은 세 분으로 늘었거든요.
네.
이해관계를 떠나서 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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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이런 정책을 국민의힘에서도 같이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음.
예, 뭐 저희들도 논의하고 있는 것 자체가 또 청년, 여성 이런 아주 좀 다양하게 좀 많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문호를 개방하고 또 여러 이제 좀 뭐 그동안 예, 혁신의 안건들도 지금 계속 쏟아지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죠.
다양성. 어. 네. 혁신위 안건들이 좀 수용이 되겠죠. 네네.
뭐 우리 당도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면 민주당의 지난 이천이십 년 대, 저 총선처럼 그렇게 허무하게 어, 뭐 많은 의석수를 뺏기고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라고 좀 확신합니다.
네, 총선 얘기도 있고 또 국회 또 가시니까 저희가 다음 시간에 만나서 또 예산 얘기도 조금 더 심도 있게
예.
네, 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TK광장의결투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국민의힘 혁신위 정해영 위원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